20번 기체 흡수 공정에서 이중 격막론으로 해설을 갖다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체 흡수 공정 평형선의 기울기는 1이고 액체 격막 물질 전달 저항은 기체 격막 물질 전달 저항보다 5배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물질 전달 총괄 저항은 액체 격막 물질 전달 저항의 몇 배인가? 그래서 이거 여기와 관련된 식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물질 전달 총괄 저항은 물질 전달 상수 K분의 1이 됩니다. K분의 1 총괄 저항. 우리가 열저항은 전열계수의 역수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총괄 저항을 K분의 1로 뒀어요. K분의 1은 그 다음 액체 격막 물질 전달, 액체는 X로 표시를 하지, 그죠? 액체는 X입니다. 그래서 액체 격막 물질 전달 저항은 KX분의 M, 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1은 공정평형선이죠. 공정평형선. 그 다음 기체 격막 물질 전달 저항 K의 Y분의 1. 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표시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이용을 해서 문제 해결을 갖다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면 뭐 계산해 보면 1.2가 나오는데 총괄 물질 전달 계수 K에 대한 전달 저항은 이렇게 표시가 되고, 그죠? 그 다음 공정평형선의 기울기 M은 1로 앞에 주어졌습니다. M은 주어졌다. 그 다음 액체는 액체 물질 전달 저항은 기체 저항 곱하기 5다 5. 그래서 액체는, 그죠? 액체 KX, X는 액체, Y는 기체지, 그죠? KX분의 1은 5 곱하기 KY분의 1, 예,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KX 대신에 KY분의 5를 이렇게 더해줬습니다. 여기서 예, 이렇게 되죠. 뒤에는 똑같죠. 따라서 KY분의 6이 되기 때문에 5분의 6은 1.2, 물질 저항의 1.2, 예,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은 이 식을 갖다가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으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